안녕하세요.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. 왜 구세주가 적중률 85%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.
2021년 8월 26일 잉글랜드 컵 경기인 뉴캐슬 vs 번리 분석입니다. 이 경기 뉴캐슬의 승리를 예상을 하는데요. 왜 경기 뉴캐슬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뉴캐슬은 애스턴빌라 원정에서 다소 무기력하게 패배를 당했습니다. 웨스트햄과의 홈 개막전에서도 수비가 무너지며 역전패를 당하는 등 초반 흐름이 좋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를 감안하면 주중 카라바오컵 2라운드보다는 주말 사우스햄튼과의 리그 홈 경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현지 여론은 여름 영입이 원록 한 명에 불과했던 것을 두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만 브루스 감독은 현 스쿼드에 만족한다는 입장을 표명한 상태입니다. 이와 동시에 주중 컵 경기에서 선발 라인업의 변화를 줄 계획임을 발표했습니다. 브루스 감독이 공개한 이번 경기 결장 확정 멤버들은 셀비, 하이든, 더밋, 달로우, 두브라프카까지 총 5명이며 이외에도 추가적인 로테이션 가동이 예상된다. 팀 공격의 절반이나 다름없는 월슨 막시맹 콤비가 벤치로 내려올 경우 홈 화력 저하는 필연적 수순이 될 전망이다. 이럴 때 반드시 제 몫을 해줘야 하는 선수는 전 호펜하임 에이스 조엘린톤 선수이라고 생각합니다.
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.
이에 맞서는 번리는 주말 리버풀 원정에서 초반 공세를 이어가지 못한 채 완패를 당했습니다. 경기 초반에는 그야말로 파상 공세를 퍼부으며 심상치 않은 조짐을 나타냈으나 조타에게 이름 시점에 헤딩골을 얻어맞은 뒤 크게 힘을 쓰지 못했던 한판이었습니다. 번리 역시 리그 개막 후 2연패를 당한 만큼 주중컵 경기에서 총력전을 펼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. 주말 리즈와의 리그 홈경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리버풀전 교체 멤버 및 결장자들인 로드리게스, 리차슨, 피터스, 바슬리 등의 선발 출격이 예상이 됩니다. 리버풀전을 앞둔 훈련에서 부상을 당한 비드라, 웨스트우드는 주중 컵 경기도 결장이 불가피하다는 소식입니다. 이럴 때 로테이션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스티븐스 롱 역시 장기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상태입니다.
브레이디 던 등을 방출하며 지난 시즌보다 백업진이 엷어진 만큼 주중 컵 경기 경기력 저하는 필연적 수순이나 다름없어 보입니다. 게다가 뉴캐슬 원정에서 1975-76 승리 후 오랜 기간 무승을 기록 중입니다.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는 뉴캐슬의 셸비, 하이든, 더밋, 두브라프카, 달로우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, 번리의 결장자로 비드라, 웨스트우드, 스티븐스, 롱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습니다. 이제 왜 이 경기 뉴캐슬의 승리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?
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고정 댓글 확인!